One day, one lesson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F 블루스의 마지막 네 마디, 아홉 번째 마디에서 12번째 마디까지죠. 그래서 G 마이너 7 한 마디, C7 한 마디, 그다음 다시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는 1, 6, 2, 5 이렇게 나오는데요. 예. 뭐 처음으로 돌아갈 때만 그렇고 끝날 때는 F7으로 끝나는 거겠죠. 11번째 마디에서. 어쨌든 요거를 코드 진행을 돌리면서 그 스케일 G 마이너 7에서는 Dorian, C Mixolydian, C7에서는 C Mixolydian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1, 6, 2, 5는 뭐 F7, D7, G 마이너 C7 생각해서 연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놓고 1, 2, 3, 4. 예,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. 하행하는 것도 이런 식으로, 그죠? 다르게 뭐 이런 식으로 연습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그냥 하나의 스케일로 쭉 연주하는 그런 느낌이 나죠. 그래서 이런 스케일들을 이용해서 좀 라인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연습해 보시면 좋겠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